인천국제공항 제1터미널, 새벽 공기가 아직 밤의 색을 조금 품고 있을 무렵 한 사람이 조용히 게이트 쪽으로 걸었다. 검은 롱코트에 깊게 눌러쓴 캡, 어깨에는 작은 보스턴백 하나, 경호도, 플래카드도, 환호도 없었다. 대신 셔터 소리도 없이 켜진 휴대폰 카메라들이 그를 따라 미세하게 이동했다. 화면을 채운 얼굴은 다름 아닌 크로스오버 보컬의 아이콘, 손빈아. 한 공항 직원은 마스크로 얼굴은 가려졌지만 눈매에서 바로 알아봤다고 짧게 귀띔했다. 그 순간까지는 모든 게 조용했다. 그러나 잘 안다. 이런 고요는 대개 폭풍의 첫 울림이다. 첫 목격담이 올라온 지 한 시간도 안 되어 온라인 커뮤니티가 술렁였다. 싱가포르행 티켓을 봤다는 증언, 해외 음악 여행 콘셉트 예능 촬영이라는 추정, 부모님이 머무는 도시로 잠깐 들르는 가족 일정설까지 가능성은 눈덩이처럼 부풀었다. 소속사 미스틱스토리는 개인 일정은 확인하기 어렵다. 예정된 공식 스케줄에는 변동이 없다고만 밝혔다. 딱 이만큼의 답변은 늘 그렇듯 호기심에 불을 붙인다. 확인 불가, 그 두 글자가 남기는 여백은 언제나 이야기의 자생력을 키운다. 최근 그의 SNS는 그 어느 때보다 말수가 적었다. 딱 한 번, 음악은 길 위에서 더 정확해진다는 한 줄만 남겼다. 팬들은 즉시 일건했다. 여행 테마의 신보일까요? 어디선가 라이브 레코딩 들어가는 건가요? 업계에도 비슷한 바람이 분다. 한 음악 PD는 익명을 전제로 해외 세션을 조용히 섭외하는 움직임이 있었다. 동남아권 스튜디오, 특히 싱가포르, 방콕 라인이 유력하다고 말했다. 그렇다면 이번 출국은 관광이 아니라 채집에 가깝다. 새로운 악기 톤, 다른 룸의 잔향, 현지 연주자의 호흡을 담아오는 여정. 손빈아의 음악은 늘 그렇게 현장에서 한 칸씩 달라졌다. 팬클럽 태진보이스는 이미 탐정 모드다. 출국장 번호, 탑승구 배치, 동시간대 항공편 리스트, 과거 해외 스케줄 때 메고 다니던 백의 모델명까지 교차 검증한다. 24번 게이트였고 그 시간대엔 싱가포르 편이 있다. 기내용 만든 걸 보니 체류는 짧을 것 같은 합리적 추정부터 창이공항 도착컷 찍어 주실 분 이라는 현지 팬들의 자발적 동선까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된다. 누군가의 길을 쫓는 이 열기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다. 좋아하는 사람의 이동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새로운 소식의 첫 증인이 되고 싶은 욕망이 겹쳐질 때 팬덤은 가장 빠르게, 그러나 점점 더 조심스럽게 움직인다. 손빈아 말보다 행동으로 소통하는 타입이다. 화려한 예고 없이 결과물로 설명하고 사생활에 대한 질문엔 한 발 물러선다. 그렇다고 무심한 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의미 있는 여백을 만든다. 심리학에서는 보이지 않기에 더 강하게 끌리는 현상을 종종 그림자 효과라 부르는데 그의 침묵은 바로 그 지대를 만든다. 이 여백에서 사람들은 그가 고민한 문장, 꺼내지 않은 소리, 아직 말할 수 없는 서사를 상상한다. 설명이 없는데 존재감은 더 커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 출국에 관해 합리적인 시나리오를 세 가지로 정리해보자. 첫째, 레코딩 사운드 리서치. 최근 그가 보여준 무대에서 가장 인상적인 건 레인지의 과시가 아니라 여백의 정확도였다. 이런 보컬은 새로운 공간에 던졌을 때 더 선명해진다. 다른 룸의 잔향이 보컬의 끝을 길게 끌고 새로운 세션의 brushing이 phrase 사이 빈 칸을 촘촘하게 채운다. 싱가포르와 방콕의 스튜디오는 드라이룸과 라이브룸의 대비가 뚜렷해 같은 곡도 두 버전의 감도를 뽑아내기 좋다. 둘째, 음악여행 예능. 이미 여러 제작사가 도시 사운드 사람을 엮은 하이브리드 포맷을 준비 중이다. 현지 음악가와의 즉흥 협업, 로컬 악기 체험, 야외 랜드마크에서의 온택트 콘서트 같은 구성은 그에게 딱 맞는 옷이다. 셋째, 온전한 휴식과 가족 방문. 직업이 무대인 사람에게 휴식은 곧 컨디션 관리다. 다음을 크게 막기 위해 지금을 한방 늦추는 선택. 세 시나리오 모두 설득력 있고 동시에 배타적이지 않다. 그가 어떤 이유로 떠났든 결과는 한 곳으로 모일 공산이 크다. 노래다. 흥미로운 건 그의 조용한 출국이 전략으로도 읽힌다는 점이다. 공항 패션, 공항 인터뷰, 비행 전 라이브, 이른바 공항 콘텐츠는 한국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검증된 프로모션 방식이었다. 그런데 손빈아은 이 익숙한 캔버스를 치워버렸다. 대신 확인되지 않음이라는 요소를 전면에 둔다. 정보가 적어지면 해석이 늘어난다. 해석이 늘어나면 참여가 늘어난다. 팬은 단순 소비자가 아닌 공동 저자가 된다. 다음 장면을 함께 만들고 빈 칸을 자기 언어로 채운다. 이건 단순한 신비주의가 아니다. 이야기의 생태계에 팬을 초대하는 방식이다. 물론 경계도 필요하다. 그의 팬덤은 스스로 안전 가이드를 업데이트했다. 공항, 호텔, 식당 등 민감 동선의 실시간 공유 금지, 타인의 얼굴이 노출된 사진 업로드 최소화, 현지 팬과의 합리적 역할 분담, 도착 확인, 인파 통제 거리 두기. 응원과 보호의 경계에서 성숙하게 움직이는 태도는 그 자체로 아티스트의 브랜드를 지킨다.
손빈아 이 특별한 이유는 무대 위에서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 이런 문화를 자연스럽게 끌어낸다는 데도 있다. 그가 향하는 곳이 싱가포르라면 무엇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 오차드 로드의 소규모 재즈 클럽, 내셔널 갤러리의 리버브 홀, 이스트코스트의 야외 파빌리온. 도시는 의외로 소리를 담기 좋은 공간을 많이 품고 있다. 동남아 세션들은 리듬을 밀어붙이기보다 미세하게 흔들어 감정의 결을 만든다. 그의 낮은 호흡과 현지 퍼커션의 얇은 브러쉬는 만나면 과장 없이 깊은 느린 클라이맥스를 만들 수 있다. 반대로 방콕이라면 현지 브라스 우드윈드 라인업과의 이국적 앙상블이 기대된다. 이런 모든 상상은 결국 음악으로만 확인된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기다림, 그리고 감각의 준비다. 소속사는 끝내 말을 아꼈지만 공식 스케줄은 흔들림이 없다. 준비된 방송 녹화, 예정된 공연, 이미 약속된 화보 촬영, 그 위에 새벽 출국이라는 변수가 겹쳐졌다. 변수는 대개 서사의 기폭제다. 일정의 빈칸에 들어올 문장을 팬들은 이미 쓰기 시작했다. 여행지에서 찍은 포토이즘 프레임이 뜬다면? 라이브 클립 한 컷만 던져줘도 오늘은 성공. 도착하면 물 한 잔만 마시고 푹 쉬고요. 응원은 구체적일수록 온도를 얻는다. 그리고 구체적인 응원은 이상하게도 아티스트를 덜 지치게 한다. 손빈아의 커리어는 늘 정확한 한박으로 설명됐다. 과시 대신 설득, 큰 소리 대신 오래 가는 소리. 그가 글로벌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유난히 설득력 있게 들리는 이유는 그래서다. 해외의 공기 속에서 그의 박자는 더 정확해지고 타인의 호흡 속에서 그의 여백은 더 단단해진다. 새로운 도시에서 같은 곡을 부르면 곡은 같지만 이야기는 달라진다. 그가 지금 길 위에 있는 이유는 아마도 이 간단한 진리를 몸으로 다시 확인하기 위해서일 것이다. 이번 장면을 끝내는 문장은 의외로 담백하다. 그는 고유한 속도로 떠난다. 그리고 돌아올 때는 언제나 세상을 놀라게 한다. 공항 새벽의 짧은 영상, 소속사의 한 줄 멘트, 팬들의 탐정 노트, 업계의 조심스런 전언, 모든 조각이 하나의 문장으로 수렴한다. 이 출국은 끝이 아니라 서막. 우리는 이미 경험으로 안다. 그가 귀국할 때쯤 우리의 플레이리스트에는 새로운 트랙이 자리할 것이고 타임라인에는 낯선 도시의 공기와 섞인 그의 목소리가 반복 재생될 것이다. 그러니 지금 할 일은 두 가지뿐이다. 첫째, 무사히 다녀오길 기원하는 것. 둘째, 귀환의 첫 소절을 맞을 귀를 준비하는 것. 그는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되는 사람이고 설명할수록 더 궁금해지는 사람이다. 손빈아의 새벽은 이미 시작되었다. 남은 것은 낮이 되는 순간 음악으로 듣는 것이다.
그때 우리는 또 한 번 박수를 늦게 칠 것이다. 감정이 생각을 따라잡을 시간만큼, 딱 그만큼 늦게.